사상구가 돌봄 사업에 더욱 집중합니다. 부산에서 처음으로 돌봄 전담 부서를 신설하는데요. 어려움에 처한 주민 각자에 맞춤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사각지대를 없애는 한편 업무 효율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내년 3월부터 통합돌봄지원법이 시행됩니다. 사고나 질병, 장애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경우 별도 시설이 아닌 살던 곳에서 건강한 생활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돌봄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사상구는 관련법 시행에 앞서 돌봄 전담 부서를 신설합니다. 부산 첫 사례로 신설되는 돌봄 정책과는 돌봄이 필요한 주민에게 의료와 건강관리, 장기 요양 등 다양한 보건복지 서비스를 연계해 지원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민관이 함께 투입되고 관계기관의 빅데이터 등을 상호 활용합니다.
내가 필요한 서비스를 여기서도 신청하고 또 저기 있는 건 몰라서 또 신청을 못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조금 통합적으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지만, 이게 사실 공공 간에도 사실 협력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고 또 공공과 민간이 같이 협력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만약에 이렇게 되면 저희들도 일하기 조금 편하고 저희들이 똑같은 일을 하고도 주민들의 만족도가 또 높아지면 저희들도 일하는데 보람이 있을 것 같고.
돌봄 정책과는 각 부서에 흩어져 있는 돌봄 관련 업무를 한 곳으로 모아 4개 팀을 꾸립니다. 특히 주거복지팀을 별도 신설해 각 가정에서의 돌봄이 가능하도록 돕습니다. 사상구는 이미 관련 인프라들이 갖춰져 있고 지난 5월에는 돌봄 통합지원 시범사업 공모에 선정돼 다양한 경험들을 쌓아왔다는 설명입니다.
사각지대 발굴망인 다복다복망이라는 인적 안전망도 2,000명 넘게 사실 신경망 조직처럼 퍼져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성공 사례들이 사실 저희 구는 그 수년간 사실 축적된 노하우들이 있습니다. 공공과 민간이 어떻게 협력하느냐, 이것이 사실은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역사회 전체적인 그런 돌봄 생태계를 만들어가는 그런 조건으로 사상구가 제 생각에는 매우 유리하다.
사상구 돌봄정책과는 오는 9월 1일 업무에 들어갑니다. 한편 부산시도 돌봄통합지원법 시행을 앞두고 관련 조례 개정에 나섰습니다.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
채널 BTV.